안녕하세요. 김선숙입니다. 오늘은 전자출입명부 QR코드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음식점이나 카페 등을 방문할 때 수기로 출입명부를 작성하거나 QR코드를 보여주고 출입하셨을 텐데요. 자, 오늘은 이 QR코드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QR코드 발급 기관인 네이버, 카카오, 패스에서 QR코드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이버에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이버를 터치를 합니다. 네이버 홈에 접속을 하면 네이버 상단에 QR코드 체크인이라고 나옵니다. QR 체크인을 터치를 합니다. 자, QR 체크인을 하면 개인정보 수집 동의에 필수 조건에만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필수 체크하시고 확인. 자, 네이버 휴대전화 인증이 나오는데요. 본인 소유의 휴대번호만 인증이 가능합니다. 번호를 입력하고 인증 요청한 다음에 인증번호를 입력하고 확인을 터치를 합니다. 자, 입장을 위한 QR코드가 생성이 되면은 시설 담당자에게 QR코드를 보여주고 입장을 하면 되는데요. QR코드는 보안 유지를 위해서 15초만 유지됩니다. 15초가 지나면 새로운 QR코드로 재생성됩니다. QR코드 유효시간이 지나면 다시 재시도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수집된 정보는 4주간만 보관하고 폐기합니다. 자, 네이버에서 QR코드 생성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자, 스마트폰에서 카카오톡을 터치를 합니다. 자, 카카오톡에 접속이 되면 아래 샵을 터치를 해줍니다. 샵을 터치를 하면 상단에 코로나19라고 나옵니다. 자, 코로나19를 터치를 합니다. 코로나19 터치를 하면 QR 체크인이라고 보이시죠? 자, QR 체크인을 터치를 합니다.
자, QR체크인 터치를 하면 집합시설 출입을 위한 QR 체크인을 시작합니다. 자, 약간의 동의를 해야 되겠죠? 자, 모두 동의. 보안 유지를 위해서 15초간만 유지가 됩니다. QR코드를 보여주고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패스를 터치를 합니다. 자, 패스를 터치를 하면 QR 출입증이라고 나오고 다중이용시설에서 빠르게 패스라고 나오는데요. 두 가지 방법이 똑같습니다. QR 출입증, 다중이용시설에서 패스. 자, 선택 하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QR 출입증을 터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모든 약관에 마찬가지로 동의를 하면 하단에 QR 생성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QR 생성을 터치를 하면 자, QR코드가 출입증 생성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15초간만 유지됩니다. 수기로 출입 명부 작성할 경우에는 방문 날짜, 방문 시각, 시군구 전화번호만 작성을 하시면 되고, QR코드를 이용할 경우에는 방금 만든 이 QR코드를 보여주고 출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QR코드는 수집된 정보는 4주간만 보관하고 폐기를 합니다. 자, 오늘은 전자출입명부 QR코드 생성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